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장마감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1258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지금 모든 자산시장이 올 폭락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융뉴스에 국제경제 보시면 fomc, 자, 내일 모레, 내일 발표인가요? 모레? 우리나라식으로는 모레. 네. 자, 그 다음에 중국 제조업, 그리고 자, 좀 미쳤죠? 네. 그래서 참 심각한 상황입니다. 1분기 차입금 예상 상회. 차입금은 돈을 빌리는 건데 아직도 여기서 못 헤어나고 있어요. 예, 그만큼 미국이 지금 엄청난 무리수를 두고 있다. 이게 아마 자충수가 될 걸로 보이고 있고요. 일본에서 이제 물가 전망치가 좀 상향했고, 그 다음에 금리 상한 초과, 그래서 엔저가 지금 뭐 가속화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고, 아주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 휴전이 없다는 이스라엘, 네, 최악의 경우 유가 150달러. 이것 또한 진짜 무시무시한 얘기죠. 네, 그래서 이런 상황들. 자, 일본, 네, 우리 방파제 쪽발이들 얘기 잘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강세론자 텀니? 네, 터무니없어요. 이 사람 진짜 <laughs> 제가 봐도. 네, 재무 발표 마침내 증시가 상승한다? 이런 개구라가 어디 있습니까? 네, 잘 좀 보시고요. 네.
자, AI 규제 선도, 바이든 행정서명 서명, 예, 국채금리 정점 도달. 자, 이렇게 다 나와서 하는 이런 그 쓰레기 같은 인간들은 다 보시면, 예, 진짜 도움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보고 참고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쓰레기들의 얘기를 잘 보시라고, 네, 얘기와는 전혀 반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지금 뭐 매수기회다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자, 이거는 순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채 상황이죠. 이번 주도 이제 조금씩 팔아가는, 지금 고점을 갱신하려는 듯한 모습 4%죠. 자, 10년물 보시면, 네, 4.3%. 이거 무시무시한 겁니다. 이 시장 금리는 모든 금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 이번 주 이틀, 네, 지금 살짝 파는 듯한 느낌이 있죠. 자, 보시면, 그래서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 자, 3년물 보겠습니다. 예, 외국인은 계속 단기물 사지요. 자, 그 다음에 10년물 보시면 팔았죠. 자, 요거는 이제 조금 시장 그 차트랑 좀 맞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 달러 선물을 보시면, 네, 오늘은 조금 사는 700억, 어제 오늘에서 700억 정도 환율이 조금 오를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ADR 값, 예, 완전히 또 폭락하고 있습니다. 예, 심리는 조금 뭐 상승하는 것 같지만 종목수 보면 살벌합니다. 잘 보시고요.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어제는 1000개, 오늘은 또 1200개 하락. 완전히 롤러코스터 타는 그런 장세가 전개되고 있다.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기 바라겠고. 자, 그러면은 자, 환율과 kospi. 자, 여기 2020년경 환율과 kospi. 지금 너무 코스피가 과대평가되어 있어요. 지금 1350원대. 네, 근데 자, 폭락을 하고 있죠. 이 각도와 이 각도가 좀 틀리죠. 네, 이제 슬슬 뭔가 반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급락을 좀 주의하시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요거는 빅스죠. 자, 빅스가 일단은 20을 넘었어요. 자, 20을 넘었다는 얘기는, 자, 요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 자, 20이죠. 자, 요 위치에서의 kospi 지수를 잠깐 좀 보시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자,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반등 고점이죠. 고점, 하락, 반등, 폭락. 그래서 요 위치가 중요하죠. 지금 요 위치에서 급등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고요. 자, 요 위치에서 어떻게 됐어요? 서서히 올라오는 이런 흐름이 있었고, 지금 이제 올라오려고 하죠. 그래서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 거다. 빅스를 잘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잘 판단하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이동평균입니다.
자, 120개월선 드디어 이제 붕괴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11월 달이 이제 중요하겠죠. 이걸 딛고 반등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계속해서 연장해서 여기 200개월 2085까지 내려갈 것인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붕괴가 됐다는 거 일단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200개월 선인데 200개월 선이 얼마나 중요하냐? 네, 되게 중요합니다. 예, 지지가 나왔었어요. 근데 이번에 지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잘 보시고 이런 상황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에서 자, 얼마나 시장이 취약하면 네, 예, 반등다운 반등도 못하고 지금 계속해서 깔아앉고 있죠. 저점이 갱신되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1파, 2파, 지금 현재 3파가 진행 중이고요. 자, C의 1의 3파죠. 그래서 이게 멈추고 4파 반등이 나오고 이제 5파 마지막 파이널 하고 C의 2파가 진행이 될 걸로. 그래서 어디서 멈출지 모르지만 조만간 신호가 나올 걸로 보이고 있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200일선 밑에 계속해서 하락 추세, 어디랑 비슷해요? 여기랑 비슷하죠. 네, 여기도 무너뜨리고 나서 어땠어요? 자, 쭉 반등 나오고 헤매다가 다시 폭락, 이런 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일단 RSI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41, 엄청 약세죠. 이번에 풍덩 빠질 상황으로 좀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대로 우리나라 코스피의 추세됩니다. 요 그림은 저밖에 없습니다. 다른 데는 없고요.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 몇 군데가 있죠. 이 중심선을 무너뜨린 데가 IMF 때 하나, 그 다음에 리먼 때 둘, 그 다음에 팬데믹 때 셋. 이번에 또 몇 번째? 예, 네 번째입니다. 그러면 최소한 57% 내려왔고요. 여기 43%, 여기 75%죠. 그러면 최소한 고점 대비 반 이상은 내려갈 걸로 보이고 있고, 1600은 깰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지표 RSI 확인하시고 추세대 이제 이탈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 상황을 예의 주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금 포인트 말씀을 드렸고요. 자, 파동이죠. 40년 상승에 대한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고점 대비 반이 있고, 자, 그래서 1998년 기준에서 얼마? 예, 61.8% 1450, 그 다음에 IMF급으로 위기 900 이하. 그래서 팬데믹 저점까지도 갈 수 있는, 팬데믹이 예, 아니죠. 리먼 저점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다. 꼭 명심하시고요. 일봉으로 본 파동입니다. 자, A파, 그 다음에 B파, 자, 8월 1일 기점으로 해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상당히 살벌하지요. 그래서 여기 저점들, 자, 2200과 2130, 여기가 이제 붕괴되는 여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킬러C 확실하게 이제 보이시죠?
예, 설마 이거를 상승이라고 얘기는 안 하겠죠. 예, 그럼 상승이라고 얘기하면 좀 이상한 거죠. 눈이 이상한 겁니다. 그거는 이게 거꾸로 보이니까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kospi 200 기준에서 세 가지 시나리오. 고점 대비한 224, 61.8%, 192, 그 다음에 위기급 122 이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RSI 42. 그 다음에 이제 대폭락 공황신호로서 니케이 방파제 쪽발이들의 모습입니다. 결국엔 고점이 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 같다가 계속해서 이제 내려오고 있죠. 본격적인 폭락이 나올 것 같고요. 네. 자, 대폭락 신호, 그 전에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대공황 폭락 신호로 보셔도 무리가 없다. 그 다음에 환율이 문제인데요. 지금 아까도 뉴스에서도 보셨듯이 엔화가 문제가 될 수 있다. 자, 환율 잘 보시고 오늘은 40전 내려서 이런 상황이고요. 자, 기준선 전환선 위에 후행스팬 캔들 위에 상승 추세이고요. 일봉을 보시면 네, 어떻습니까? 네, 지금 박스권 몇 주 동안 계속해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고 상승 추세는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을 보면 개인이 조금 샀고 외국인 팔았죠. 오늘 개인과 외국인, 그 다음에 외국인 선물 매도가 있었습니다. 상해 0.2%, 자, 상생 1.7% 많이 내려갔네요. 미 선물 시장은 상당한 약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잘 보시기 바라겠고, 자, 어떻습니까? 오늘 뭐 기관 다 거의 다 매도네요. 예, 개인과 외국인. 자, 추이를 보면 외국인은 코스피를 살 의지가 없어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유는 많지만 특히 금리가 문제가 될 것 같고, 코스닥도 팔고요. 자, 차익 별로 없죠. 자, 비차익 많이 나오죠. 선물, 그 다음에 콜, 그 다음에 풋. 자, 이렇죠. 그 다음에 미니. 이렇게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고, 투자 일자를 보시면 자, 어떻죠? 2조 9천억. 그래서 개인이 많이 샀고 기관은 그냥 관망만 하고 있다. 증시자금에서 특히 융자잔고를 보세요. 뭐 고객 예탁금 보는데 볼 필요 없고, 융자잔고를 보시면 계속해서 어때요? 줄어들고 있죠. 네, 17조 4천억. 그래서 10조 밑으로 내려가야 이제 슬슬 바닥을 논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SK 하이닉스 오늘 2.35%, 예, 기관 외국인 많이 팔지는 않았지만 많이 내려갔다. 예, 개인만 조금 사는 입장이고요. 자, 그래서 기준선 전환선 밑에 구름대 밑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자, 본격적인 SK 하이닉스 하락추세 잡았습니다. 우리 쌍공주께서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쌍공주께서 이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0. 오늘 삼성전자로 조금 받친 것 같은데, 자, 외국인만 좀 팔았고요. 거래가 없지요. 근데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 자, 어때요? 지금 201선 지지가 나오고 있고요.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수평 캔들 밑에 하락 추세 확실하게 잡고 있습니다. 조심하시길. 자, 그 다음에 월봉에서도 구름대 이탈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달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envelope에서 자, 121선 요 빨간 선 지금 붕괴가 된 상태에서 끝났는데, 자, 11월 달에 또 문제라 그랬고 지금 거래량이 살짝 증가했다. 지난달보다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돼 있고 201선 요거, 200개월선 잘 보시고요. 앞으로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지금 상승할 때의 모습과 반대의 모습이 나올 겁니다. 여기 보시면 자, 상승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죠. 자, 하락할 때 만약에 거래량이 증가한다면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진짜 조심하자. 이런 상황이 생기면 폭락에 폭락을 거듭할 것이다. 진짜 조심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리미리 현금화, 그 다음에 포지션 다 정리가 끝났어야지 되는 입장이다. 무려 몇 개월 동안 얘기했냐면 작년, 네, 올 5, 4, 5, 6, 7, 8, 4, 4, 5, 6, 7, 8, 5, 6개월 동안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에 대한 대비는 가능했으리라. 자, 관심을 없이 귀를 안 기울이면 어떻게 된다? 완전히 가평의 고소한 잣대입니다. 잣. 네, 잘 보시고요. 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kospi, 예, 계속해서 저점을 갱신하고 있고, 네, 이걸 보고 뭐라 그러죠? 폭락이라고 합니다. 이걸 보고 뭐라 그러죠? 폭락이라고 합니다. 제가 분명히 8월 1일 날 뭐라 그랬죠? 하락하고 반등이 들어올 때 킬러 C가 작동이 되니까 무조건 반등 시 매도하시라. 매도하시고 장에서 빠져나오고 아니면 숏 포지션을 구축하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 방법대로 했으면 지금은 룰루랄라, 방법대로 안 했으면 거의 지옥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하락, 반등, 폭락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옵션, 풋 외가를 보시면 매도가 더 많이 늘었습니다. 외국인들 잘 보시고요. 자, 콜 외가는 네, 매수고요. 자, put call ratio 거래량. 자, 풋이 유리했고 거래 대금에서는 엄청 많이 유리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풋 차트죠. 예, 지금 기준가에서 310에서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고 있다. 그만큼 시장의 심리가 아주 아주 안 좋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콜 차트는 땅굴을 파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덱스 레버리지에서 지금 하한선까지 붕괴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좀 문제가 뭐냐면 이게 11,000선 여기가 붕괴가 되면 여기죠. 예, 상당폭 내려갈 걸로 지금 보이고 있죠. 예, 그래서 제 채널에서 곱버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전부터 계속해서 주장했던 바입니다. 간단합니다. 여기가 1파고요. 여기 2파입니다. 지금 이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몇 파요? 3파요. 한 5700까지는 반드시 갑니다. 그 다음에 4파 조정 5파까지. 그래서 얼마? 6555. 네, 계산해서 나온 거예요. 그냥 터프하게 계산해 갖고. 그러면 조만간 이게 현실로 될 확률이 높죠. 지금 3115인데 여기가 고점이 얼마냐? 3400이거든요. 여기 고점을 넘는 상황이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무식하게 올라갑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게 엄청나게 올라가요. 이건 이론 가격이고요. 예, 5780은 이거보다 더 갈 수 있습니다. 3파의 특성상. 예, 그래서 앞으로 상황은 우리가 예기치 못한 어마무지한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를 지금 거래량도 늘었어요. 여러분 잘 보셔요. 그 다음에 이런 상황에서 자, 여기 조금 먹고 본전 왔다고 팔거나 조금 먹고 팔거나 한번 지금 추세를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끝가장 물고 늘어집니다. 알겠습니까? 제가 나중에 다 공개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따라하라가 아니라 지표들 많으니까. 자, 여기도 거래량이 살짝 증가했죠. 그래서 레버리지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아직 바닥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최소한 이거 반. 그래서 자, 하나의 힌트. 레버리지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진다. 터졌다. 그러면 거의 바닥이다. 그러면 그 바닥 때 우리는 뭘 팔고? 고바스를 팔고, 고바스를 팔고, 자, 요거를 셀하고 뭘 사요? 예, 레버리지를 buy합니다. 그때가 신호가 요거란 얘기죠. 예, 엄청난 팁입니다. 왜냐면 제가 설문도 조사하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이걸 좀 많이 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이거를 중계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팔아요? Oh no. No, no. 네, 아시겠죠? 잘 판단하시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kospi200입니다. 305를 찍었고요. 이제 드디어 완전 땅굴에 땅굴을 가고 있죠. 잘 보시기 바라겠고, 선물 상황입니다. 선물도 똑같습니다. 1% 정도 빠졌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외국인들 4,000계약 정도 팔았죠. 그러면 이동평균을 보시면 제가 이때 뭐라 그랬죠? 자, 하락 8월 1일 하락 반등 줄 때 이거 슬슬 이제 정배열 되려고 하네요 하네요 했죠. 근데 역배열 되려고 하네요 하네요 했죠. 어떻게 하라고요?
네, 그냥 이때 이제 반등시 매도 다 해놓고 숏 포지션 해야죠. 힘이 없어요, 지금까지. 네, 13%. 예, 저점은 안 깼는데. 자, 그리고 RSR 스퀘어도 거의 또 이제 저점을 잡기 시작했죠. 조만간 반등 나옵니다. 잘 판단하시고요. 그러면 네, A파 37%, B파 26% 반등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13%니까 앞으로 한 25%는 더 빠져야 된다. 기본적으로 더 빠지는데 더 갈 수도 있다. 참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거죠. 여기 보시면 자, 요거는 달러 POC 코스피죠. 내려오고 있습니다. 음의 영역 확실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자, 고바스 계신 분들, 자, 훌륭하게 요게 플러스가 될 때까지, 예, 천천히 보시고 아니면 여기 있는 RSI가 풍덩 빠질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직 멀었죠. 다시 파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저를 따라하지 마시고 이런 신호 보고 하세요. 이렇게 퍼렇게 되면 그냥 팔면 돼요. 그럼 엄청나게 수익이 날 겁니다. 여러분들 잘 좀 보시고요. 자, 매매 동향, 포지션 각 주체별 개인 보시겠습니다. 자, 개인 어때요? 2조 6,700억 포지션 상방, 네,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관, 자, 1조 3천억 포지션 상방, 예, 외국인 뭐죠? 예, 지금 포지션 중립에, 예, 하방 엄청나게 많이 팔고 있죠. 4조 3천억. 9월 14일부터 4조 3,500억이나 팔았습니다. 9월 14일이 언제냐? 여기밖에 안 돼, 여기. 네. 예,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예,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4조 3천억이나 팔았어요. 그러니 내려가지, 지수가. 예. 이거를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어요. 매매 동향이라든가 포지션이라든가 이런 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확한 데이터를 갖고, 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공부하면서 투자는 어떻게 해요? 각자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합니다. 제 영상은 꼭 참고만 잘 하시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